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손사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보험금을 청구를 했는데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사가 나온다는 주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금 청구를 한 번이라도 해보셨으면요, 딱 한 번쯤은 경험해보셨을 만한 내용입니다. 오늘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사가 나오는 이유와 이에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내가 가입한 보험에 보험금을 청구를 했는데요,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사 또는 보험조사자가 배정이 된다는 문자 많이들 받아보셨죠? 일단 보험금 청구를 했는데 왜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사가 나오는지 또는 조사자가 왜 배정이 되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조사자가 나오는 이유는요, 딱 두 가지로 나뉩니다. 오늘 이 내용 알고 있으면요, 이 보험금 청구할 때 손해사정사가 나온다고 해도 당황하지 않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통 계약자가 보험금 청구를 하면 보험회사에서는요, 보험 가입하고 보통 삼 년 이내에 계약건에 대해서 과거력을 조사하기 위해 조사자를 보내게 됩니다. 이게 조사를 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아무 이유 없이 보험회사에서는요, 조사자를 파견을 보내진 않거든요. 이 뭔가 보험금에 대해서 이 부지급을 할 만한 부분이 있거나 보험금 청구 서류에 있지 않습니까? 이 지급하기 곤란한 상황이 있을 때 보험회사에서 조사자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내가 보험 가입할 때 찝찝한 과거력이 없고 나는 보험 가입 당시에 고지 의무를 잘 이행했다고 하신다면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웃긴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보험 가입할 때 과거 병력에 대해서 고지 의무를 해야 하는데 이게 오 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다 기억합니까? 나는 보험 가입 당시에 고지 의무를 잘 이행했다고 했는데 조사자가 나오면 나도 몰랐던 내 과거 병원 이력이 있어가지고 보험금을 부지급받거나 또는 보험계약이 해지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내가 청구한 보험금이요, 보험금이 고액이면은 보험회사에서 조사가 나옵니다. 이게 고액의 기준이 보험회사마다 다르고요, 사고 유형마다 달라가지고 평균적으로요, 천만 원 이상 넘어가면은 이제 보통 보험회사에서 조사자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천만 원이 나온다 해가지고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자, 보험회사에서 조사자가 나오는 이유, 고액의 보험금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할지 부지급할지 심사가 필요해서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사가 나오는 경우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이제는 보험회사에서 손해사정사가 이렇게 조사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대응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조사자가 나오면 보통 요 서류를 낼 겁니다.
이것저것 서류에 사인을 해달라고. 이때 알고 있으면요, 도움된 정보니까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첫 번째로 의료자문 동의서입니다. 보통 유튜브, 이거 블로그, 지식인 등 보면요, 많은 분들이 의료자문 동의서 이거 사인해 주지 마라 엄청 많이들 하시거든요. 근데 이게 의료자문 동의서를 사인해 주지 않으면요, 사건이 진행이 안 됩니다. 이 보험회사에서는요, 현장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이 판단돼 가지고 이 반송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걸 쉽게 풀어서 해석하자면요, 내가 청구한 보험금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이 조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계약자한테 조사 협조 요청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계약자가 서류를 보니까 의료자문 동의서가 있는 겁니다. 근데 나 이거 의료자문 동의서 협조 못 해주겠다 하면은 보험금 지급에 대해서 계속 지연이 발생되겠죠. 이 보험약관에서는요, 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이에 동의하지 않을 경우 사실 확인이 끝날 때까지 회사는 보험금 지급 지연에 따른 이자를 지급하지 않습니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즉, 보험금이 지급이 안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로 위임장 동의서입니다. 자, 이거는요, 내가 갔던 병원에 이 보험회사에서 나온 조사자분이 진료기록 차트를 발급받아서 보험회사가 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 진료기록 위임장 서류는요, 가볍게 사인해 주셔도 됩니다. 간혹 사건마다 다르지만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 또는 국세청 자료를 발급 요청해달라는 조사자분 계실 겁니다. 이거는 보험회사가 내 과거력을 찾고 고지 의무 위반 사항이 있는지 없는지, 또는 이번 보험금 청구에 대해서 이 보험금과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조사하려고 하는 건데요. 근데 이게 건강보험 요양급여 내역서나 국세청 자료는요, 따로 협조 안 해줘도 문제되는 게 전혀 없습니다. 혹시나 이 자료 요청이나 사인해달라고 한다면요, 자신있게 얘기하십시오. 아, 싫다, 못 해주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자면요, 보험회사에서 이 보험금 지급에 대해서 현장 조사가 나온다면요, 내가 조금 자신이 없다면은 계약자도 손해사정사를 따로 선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꼭 전문가와 이 상담을 해보시고요, 이 보험회사와 대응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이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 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